거제시가 이천이십삼 전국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우수사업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거제시가 종합청렴도 향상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거제시립박물관 건립사업 주민간담회가 둔덕면사무소에서 열렸습니다. 창원축협 임직원들이 거제시에 고향사랑기부금 사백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거제시가 이천이십삼 전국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거제형 조선업 내일채움공제 사업으로 우수사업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는 이천십이 년부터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매년 지역 일자리 정책을 평가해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을 선정 시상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이천십구 년 지역 일자리 공시제 부문 특별상 수상에 이어 올해 우수사업 부문에서도 수상해 전 부문 수상 이력을 가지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시는 기관 표창과 함께 역량 강화 사업비 육백만 원, 내년 공모사업 선정 시 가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박종호 시장은 지역 기반 산업인 조선업의 인력 확보를 위해 노력한 결과 우수사업 부문 최우수상이라는 큰 결실을 얻게 됐다며 앞으로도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조선산업의 재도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제시가 지난 칠 일 종합청렴도 향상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오 급 이상 간부공무원 육십여 명이 참석해 유월 말 실시한 간부공무원 청렴도 평가 결과를 공유하고 내외부 청렴도 향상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박종호 시장은 종합청렴도를 높이고 조직문화 전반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간부 공무원부터 달라져야 한다며 직원들에게 먼저 인사하고 직원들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건강한 조직문화를 만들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지난 삼 일 둔덕면사무소에서 박종호 시장을 비롯한 시도의원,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제 시립박물관 건립사업 주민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거제시는 간담회에서 사업개요, 추진경과 부지 변경에 따른 향후 추진 계획 등에 대해 설명하고 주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박물관이 건립되면 경남 전역에 보관된 유물 오천여 점 중 전시에 필요한 유물을 이관받거나 수집해 보관하게 됩니다. 거제 시립박물관은 둔덕면 거림리 삼백이십구 다시 육 번지 일 원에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전시 수장 교육편의 시설 등을 갖추게 되며 총 백칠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창원 축산농협 임직원들이 지난 일 일 거제시청을 방문해 고향사랑기부금 사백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탁식에는 박종우 거제시장, 김창배 엔에이치농협 거제시지부장, 조성래 창원시 축산농협조합장, 옥방호 거제축산농협조합장 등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조성래 조합장은 평소 교류를 이어온 거제축산농협과의 인연으로 거제시를 응원하기 위해 임직원이 자발적으로 기부에 참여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시장은 거제시의 소중한 기부금을 기탁해준 창원시 축산농협 임직원에게 깊이 감사드린다며 기부금은 거제시 발전을 위한 밑거름으로 내실 있게 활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능포동 적십자봉사회는 칠월 이십구일 능포동 관내 열한 개소 경로당 어르신들을 모시고 경로위안잔치를 개최했습니다. 거제시 가족센터는 지난 이일 삼거동 청사초롱체험마을에서 열네 가족 쉰네 명이 참여한 가운데 하천생태체험 물놀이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칠일 상문동 용산쉼터의 반려견 놀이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약 팔십칠 평 규모의 울타리, 놀이기구, 벤치, 배변 수거함 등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제식물원에서 팔월 한 달간 식충식물 특별전을 운영합니다. 그 밖에 체험 해설 프로그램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팔월 첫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